가야지.
내가 해줄까? 심심하면 내가 해줄까?
에? 아니에요.
괜찮아?
네.
생명은 4개래. 여기 누가 터뜨렸냐?
어차피 마지막인데요, 뭐.
아, 이제 몸 풀러 가는 기가.
이거 4쿼터 아니에요?
어. 형 짧다고 했지 않았어? <laughs> 짧다고 했는데.
아, 바로 올 것 같아.
그러니까 좀 풀어라.
아, 추워.
내줄게.
4쿼터예요?
어, 4개. 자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아유, 까비! 시간 벌었다. 자, 수비, 수비, 수비! 바로 움직여야 된다, 수비.
트래블링.
몰라?
응?
트래블링.
괜찮아요.
맛있다, 이거. 먹어봐. 맛있어, 맛있어. 그지? 응. 누가 사온 거야? 어, 맛있는 거 골랐네. 빼고, 빼고, 빼고! 오케이, 천천히. Nice, nice. Good shot. 아유, 까비! 나이스!
아, 잠깐만 또 가서.
어. 발 좀 풀고 있네.
씻고 와.
드리블, 드리블, 드리블. 2시간 30분 2점 맞았어. 그거만 딱 보면 치킨
<laughs> 4점 차야? 형 지켜내야 돼. 버텨야 돼. 버텨야 돼. 자, 실책 줄이자. 실책. 자, 수비부터, 수비부터. 괜찮아. 수비부터 가자. 수비부터. 잡히는 거 생각하지 말고.
5만 원.
가야 돼? Good shot! 호성이 형, 수비부터, 수비부터. 걸렸네. 형, 발 움직여야 된다. 수비, 수비. 발 움직여, 발 움직여. 움직여야 돼. 아, 됐어. Good 수비, good 수비. Nice, nice.
아.
Nice! 천천히, 천천히. 시간 다 쓰고, 시간 다 써야 돼. 시간 다 써야 돼. 공격 들어가자. 12, 10, 9. 잡아둬. 오케이, nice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그래서 넘어가, 넘어가, 천천히.
30초.
아직, 아직, 10초부터, 10초부터. Good shot! 우! Nice! Nice, nice!